하야동 로타리 쪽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갈 거야.
네.
이렇게 한번 가줘야 또 트라우마가 극복되는 거야. 가. 좌회전 차량이 없다.
아, 시원하다. 7,900km 탔습니다, 이제.
7,900?
네.
나는 23,000인데?
<laughs>
대학로는 그래도 아직 북적북적하네.
그러게요, 사람 많네요.
저 2대 입구는 완전 상권이 죽었더만.
<clears throat> 차 뭐야? <coughs> 부장님, 근데 제가 저번에 혼자 갔을 때 사고 난 날 일로 안 갔거든요?
어디로 갔어, 그럼?
그러게요. 그때 왜 다른 길로 알려줬지?
그래서 사고 난 거야.
내비 따라갔더니, 여기가 아닌데 하면서 길 따라갔더니,
여기 올라가는 길이 되게 여러 방향이야.
아이고, 조심해야 돼요. <laughs>
조심히 다녀. 항상 약간 쫄보의 마음으로 다녀야 돼. 그래야 사고가 안 나.
뭐가 있을 것이다. <laughs> 부국장님 옆으로 잘 다니시잖아요.
조심조심 다니는. 옆으로 조심조심 다니는 거야.
<laughs>
아, 이 새끼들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조심조심 껴라.
신호 왔는데 차선 변경하는 것들 때문에 못 가고 있네.
이거. 부장님, 도로가 너무 맨들맨들한 느낌이 드는데요? <laughs> 좀,
천천히 와. 이거 새로 깔아서 그래. 미끄럽진 않다 지금.
왜 빛나는 거지?
새로 깔아서 그렇다니까.
<laughs>
<laughs> 쫄았구만 이거.
어,
2단으로 와라, 2단으로. 눕지 말고 꼿꼿하게 서서 돌아.
<laughs> 어, 그 아픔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.
잘 기억하라고 그거를. 보니까 여기 많이 눕는다. 조심해라.
<laughs>
이렇게 도로가 있어. 이게 잘못 계산된 도로인 거야. 그러니까 코너가 내가 원하는 각도로 그 코너에 맞춰서 들어갔는데 한 번 더 꺾이는 도로들 있지.
네.
이게 코너를 잘못 만든 도로거든. 코너가 끝날 무렵에 한 번 더 꺾이는 도로가 있어.
생각하지 않고 만든 거구나. 위험하다, 위험하다.
코너가 끝난 시점에 한 번 더 누워야 돼.
<laughs> 와, 이거 너무 위험한데요, 그거.
그러니까.
놀래서 못 느꼈는데요, 그러면?
그래서 사고 많이 나. 초보들이 특히. 속도가 빠른 상태에서 아, 이 정도 속도로 빠져나갈 수 있다 했는데 빠져나왔다 생각하는 순간 한 번 더 코너가 시작되는 거야. 이중 코너.
저 앞차 덕분에 천천히 가네요.
얘도 앞에 사고 났나?
<laughs>
왜 이래? 너도 트라우마 있니? 너무 천천히 간다 얘.
트라우마는 무서운 거예요. <laughs>
응? 천천히 가. 너무 천천히 가.
아니, 전체를 다 깔았네요, 도로를, 진짜?
응. 이쪽은 다 깔았더라고. 근데 그쪽을 안 깔았어.
반대쪽이요?
응. 오히려 거기가 더 위험해. 여긴 지금 칼국수도 없잖아.
그니까요.
그래서 접지력이 좋은 편인데 거기는 칼국수도 많고 또 여기서 가면 내리막이고 내리막 코너가 더 위험하거든.
음, 맞아요. 아, 역시 북악은 언제 와도 시원하네요, 여기는.
한여름에 와도 시원해.
어,
저러다 깔면 이제 좆되는 거야. <laughs> 어?
<laughs> 저
팔꿈치랑 바꾸는 거야.
<laughs> 안 돼, 저 사람들 안전장구. <coughs> 저 사람들 진짜 넘어지면 많이 아플 것 같은데.
많이 아프지. 아직 넘어져 본 적이 없어서 저러고 다니는 거다.
근데 이게 진짜 대인 상처처럼 상처가 남았어요.
화상이라니까? 이게 쓸리면서.
어,
그래가지고 좀 좋은 라이딩 기어는 케블라라고 들어있잖아.
네, 네.
케블라가 이렇게 미끄러지는데 화상을 방지하는 섬유거든. 잘 미끄러지는 섬유.
음,
그래서 케블라를 입는 거야. 오토바이 타다 슬립하면 다 화상이거든.
그니까요. 이게 그냥 까진 게 아니라 그냥 화상으로 가버리네요.
아스팔트에 대고 긁히니까 화상을 입는 거야.
제 뒤에 레블인가?
그래가지고 이 좋은 라이딩 기어들은 이렇게 푹신푹신한 충격 방지가 아니라, 충격 방지도 물론 되지만 이렇게 미끌렸을 때, 슬립했을 때 잘 미끄러지는 게 좋은 라이딩 기어야.
<laughs> 네. 미끄러지는 거. 어이구, 어이구.
저러다 자빠져, 쟤도.
넘어지면 많이 아플 것 같은데. 저거 사고 난다고, 아, <laughs>
이렇게 천천히 가면 되는 거야.
그냥 바람을 좀 즐기면 얼마나 좋아.
봐, 벌써 다 왔잖아.
아, <laughs> 벌써 왼쪽 다리가 더 아픈 것 같아요.
여기서 내려갈 때 이제 너는 치료를 한다 생각하고.
아. <laughs> 아. 저 기름 한 칸밖에 없는데요?
너 집 가깝잖아. 아, 천천히 간다.
네. 여기는 또.
벌써 어둡네.
<gasps> 아,
쉴드 내리니까 벌써 깜깜하다.
그러게요. 안 보일라 그러는데요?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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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
트라우마 극복?
여기잖아요, 바로 앞에.
이 다음 코너지. 다음 좌회전.
후, 아, 여기다.
예.
발목이 저릿저릿. <laughs> 아, 굉장히 이상해요.
어때?
<laughs> 아, 이 느낌 이상해.
기억이 새록새록 나?
아, 아,
천천히 와라.
아, 왜 넘어졌지, 진짜?
너는 빨리 안 달렸다고 하겠지만 생각보다 빨랐을 수 있어.
아,
긴장을 늦추지 마라. 계속.
네. 괜히 쫄리네. 아.
쫄리는 게 정상이야.
수치스럽네요.
<laughs> 그걸 수치스러워하면 안 돼. 어?
원래 이 정도 아닌데. <gasps> 코너가 깊게 느껴져요. <laughs> 아, 큰일 났다.
그러니까 네가 못 누워서 그래 지금.
아,
근데 억지로 일부러 놀라 그럴 필요 없어. 이렇게 계속 다니면 네 기억이 희미해지는 만큼 또 자연스럽게 되는 거야.
어,
몸으로 또 딱 익히면서.
아, 진짜.
너무 눕지 마. 그리고 레블은 너무 눕는 머신이 아니야.
네. 누워줘봐야 발판만 닿지, 지금.
그리고 타이어 접지가 그렇게 썩 좋은 타이어가 아니라고.
CL500은 좀 좋겠죠? 누워도?
똑같아, 레블이나.
그래요? 발판이 좀 다르지 않나?
도낀 개낀이야.
<laughs> 아, 시원하다. 아,
내려가면 또 덥겠지?
그리고 또 도로로 들어가면 덥겠죠?
배기가스 맡으면서 가야지 또.
<laughs> 코너가 너무 길어. 아,
여기도 코너가 한 번 더 깊어진다.
그러네요.
앞에 느림보 차 있다.
아, 다행이네요.
신났네, 신났어. 어?
<laughs>
천만다행이지.
아, 이 느낌이 살짝 이상하긴 해요. 지금 코너 내려가는 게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
근데 그런 위험한 느낌을 약간은 가지고 있는 게 안전운전에 더 도움이 되는 거야.
그렇겠죠.
네 스스로.
근데 나중에 그 있잖아요. 코너 무서워서 몸 세워서 가다가 앞으로 매달 꽂는 거. 그런 경우도 있잖아.
그건 속도가 빨라서 그렇지. 충분히 감속을 하고 들어가면 돼.
아, 충분한 감속.
지금처럼.
<laughs> 이렇게 가야겠다. 앞으로 코너는
뭐야, 아씨, 똥 밟았네. <laughs> 계속 같이 가네.
<laughs> 바람 맞으면서 가시죠.
내가 싹 제껴가면 너 울겠지?
<laughs> 지금 오늘 살짝 트라우마 회복하러 온 느낌으로 오신 거잖아요.
트라우마 한 10% 회복됐냐?
아, 네. 그래도 저기 내려왔다는 사실에 아,
얘도 트라우마 있나봐. 왜 멈추는 거야? 코너만 나오면. <laughs>
아, 뭐 박은 기억이 있지 않을까요? 코너에서.
트라우마 극복하러 왔나 보다, 얘도.
어.
무서워? <laughs>
<laughs> 아, 이게 오른쪽은 괜찮은데 왼쪽이 살짝 그러네요.
왼쪽으로 돌다 자빠졌잖아, 네가.
아, 아, 이거 그 라이딩 스쿨 가야 되나? <laughs>
라이딩 스쿨 가면 도움 많이 된다 그러더라.
여기 한 번은 꼭 간다던데.
근데 그것도 성향에 따라 라이딩 스쿨 갔다 와서 자신감이 붙으면 막 더 눕고 더 빨리 달리고 이러다가 더 사고가 날 수도 있어. 그냥 조심조심 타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다고.
자전거면 기르다가 천천히.
그래. 누가 빨리 간다고 상 주는 것도 아닌데,
급한 것도 없는데 뭐. 아.
천천히 간다고 안 신나는 것도 아니고, 천천히 가도 신나잖아.
선생님, 부부장님이 이제 당기시면은 <laughs> 따라가야 되잖아요.
나는 너를 제끼는 게 신나거든. <laughs>
아, 이게 신나는 부분이 다르네요.
그것도 너무 따라올라 그럴 필요 없어. 다음 신호에서 다 만나.
다음에 갈 때는 저는 살짝 후발 쪽에 붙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중간에 있으니까 다들 뒤에서 못 따라와가지고 미는 느낌이 더 들어서.
그러니까 그게 애매해진다. 뒤에서 막 나 때문에 못 가는 것 같은 느낌 들면 내가 더 땡기게 되는 거야.
맞아요. 그때 그랬어요. 그때 그래서 <gasps> 뭐 죽어라 땡겼는데 그래도 뒤에 있어요.
그러니까 차라리 뒤에서 천천히 오는 게 나아.
오요요요요.
왜 안 가? 야, 무사히 다 내려왔다.
아, 왼쪽 도는 걸 살짝
이렇게 한 5번만 더 하면 트라우마 극복될 거야.
왼쪽으로 도는 것만 좀 여유롭게 돌아봐야겠어요. 지금 왼쪽이 살짝 그러네요.
빨리 극복하고 싶으면 공원 같은 데서 팔자 돌기를 계속 연습해.
예.
회전교차로 들어가서 계속 돌아.
<laughs> 그 왼쪽으로밖에 안 도니까 괜찮네요. 그거. 아, 확실히 더워졌어요, 그냥.
그러니까
어휴.
들어가라.
네, 알겠습니다.
내일 쉰다고?
네.
어, 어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인터컴 실패.